<laughs> 아, 몇백이 뭐야 진짜. 한 오백, 오백 가까이 될 것 같은데 무게가 있어서.
이런 거 사실
태지 미워. 그러니까 나 그 금값 엄청 쌀 때 그것도 왜 샀던 거지?
어머니가 해주신 거 아니야?
아, 맞다. 어머니가 술 먹고 술값 없으면 그걸로 대신 내라고. 전당포처럼 맡겨놓고 나중에 술값 내라고.
저거 뭐야?
뭐야 저게? 어, 저게 뭐야?
저거?
저, 저, 저러고 사진 찍는 거야?
축하한다고.
우리 저, 저 앞에서 이렇게 악수하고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그런, 그런 건가 본데?
이걸 이렇게 허술하게 안 주신다고?
어? 저거를 저렇게 리본까지 예쁘게 해서? 저도 리본도 주는 거야 우리 리본? 근데 저 리본 너무 귀엽다. 되게 정성스럽게 판다. <laughs> 그렇지 않아? 아, 저기 번호판도 없는데 막 다니네. 아, 오케이. 어, 음.
Finish?
음. <laughs>
사진 한번 찍을까?
사진 찍어줘?
우리 같이
<laughs> Thank you.
우리 같이 찍자.
그래.
오빠 여기서 봐.
엄마. Thank you. 네.
I change the new battery for you already.
아하. Thank you.
You can check.
Can, uh, can I check?
Yeah,
Yes. 배터리 check?
can see.
Uh-huh.
This is new.
어.
Uh, warranty one year.
아, warranty one year.
Uh, yeah. This this month of April, sixty-seven is mean this year twenty-four.
Yes. Uh-huh. 어. 아, this year.
Yes.
아.
And then we clean.
Oh, yes. Uh, very, yeah, very clean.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o we can contact line. Yes, that's that's the cool. Yes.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아, 아이고,
뭔가 얘는?
아이고 좋아.
뭐야? 키가 뭐가 이렇게 많아?
어? 키가 많다고? 어, 뒤에 넣자. 이거는. 자,
어디로 가 근데?
우리 어디로 가기는?
어디로 가?
아, 힘- 아 좋아. 어, 이거 다 연결했어. 어, 뭐야? 저기 이 후방 카메라 어디 갔어? 어, 어디로 갈까?
어우씨!
어디 가자.
인덱스 갈까?
그래. 아, 우리 뭐 살 것 좀 보러 가자. 시간 남으면.
어, 인덱스. 인덱스 좀 가자.
오케이, 가자.
에어컨.